만도 애프터블로우 살래? 차에서 식초 냄새 날래?
식초 냄새나 내릴래.
너무 시끄러워.
만도 제트나인 two in one 살래? 차 다 긁힐래? 만도 라이브 보러 갈래?
내가 문제다.
아님 나랑 죽을래?
만도 라이브쇼 보러 갈래요.
내가 주행한 시간에 따라서 오 분 뒤부터 자, 일 분 간격으로 일 분 동안 작동하고 말려주고를 오 회 반복하거나 아니면 차를 좀 오래 탔다 하면은 이거 십 회 반복을 하거든요.
음. 음.
자, 근데 이 포인트에서 요것도 만도의 메커니즘이에요.
오.
뭐냐? 자, 이 내부의 습기가 차는 가장 큰 이유는요, 이 에바포레이터 내에 이 온도 차이 때문에 그래요.
음. 음. 맞아요.
아, 제가 실제로 뭐 저희도 가족마다 차가 있기 때문에 또 한 한 달, 두 달 전쯤에 어머니 차랑 아버지 차를 제가 또 에바 클리닝을 싹 받았습니다.
네. 음.
자, 내가 차 탈 때마다 어디서 왜 이렇게 냄새가 점점 심해지고 왜 이렇게 식초 냄새나 쉰내 같은 게 올라가 하셨던 분들은요.
오. 음. 음. 아우. 네.
자, 정말 간단해요.
음.
이 차 안에 에어컨을 가동하거나 습도 조절을 할 때 무조건 에바포레이터가 작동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쵸.
근데 이거를 차를 뭐 청소한다고 그때마다 뜯어가지고 이걸 꺼낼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내시경 같은 걸로 이렇게 안쪽에 다 불렀어요.
그럼요. 어.
출장을 다 불러가지고.
어.
그랬더니 그 안쪽에 뭔가 까맣게 막 쌓여 있는데 거기다가 정말 강한 고압으로 쏴가지고 밑으로 검은 물도 엄청 흘러내리게 해갖고 닦아봤습니다.
어. <gasps> 음. 음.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 습기가 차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먼지뿐만 아니라 거기에 뭐 세균이나 곰팡이가, 그래서 그게 그 쾌쾌한 냄새가 났던 거래요.
음. 아우. 냄새가.
그래서 애프터블로우를 무조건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습기가 물방울이 물기가 맺히게 되면은 여기에 먼지도 날라와서 붙죠.
맞습니다. 음. 음.
세균도 날라와서 붙고 곰팡이도 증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이 물기를 바싹 말려주면 되는 건데, 자, 이거를 그러면 차 맨날 내가 더워 죽겠는데 땀 뻘뻘 흘리는데 그거 뭐 송풍 모드로 바꿔가지고 히터 쪽으로 끝까지 돌려가지고 창문 다 내리고 십 분, 십오 분, 아, 그럼 김창희 쇼호스트가 완전히 식은 다음에 또 해주라고 했으니까 다시 일 보다가 와가지고 또 말려주고, 그 말이 됩니까 그게?
음. 음. 네. 아우. 못해, 못해. 아우, 못해. 안 되죠. 네, 안 돼.
자동차에 아무리 구형이라고 하더라도 블랙박스가 없는 차, 이제는 뭐 열 대 중에 아홉 대는 블랙박스를 장착하고 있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죠.
음. 음.
자, 근데 블랙박스도 블랙박스 다워야 블랙박스 구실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맞아요. 음. 네.
몇 대 몇입니다.
어.
이거 몰라요. <laughs> 그러면 진짜 영상으로 빼박으로 딱 보여줘야 돼.
그럼요. 네. 음.
근데 그러려면 사실은 내가 사각지대도 거의 없어야 되고요.
네.
그러면서도 식별이 확실하게 돼야 되고요.
음.
만약에 밤이에요. 아니면 터널 안쪽이에요.
네.
그러면 그럴 때도 잘 보여야 되고요.
맞아요.
그리고 내가 정말 정작 중요한 순간에 어 녹화가 됐겠지 하고 딱 봤는데 녹화가 안 돼 있을 수도 있고 따져야 할 게 너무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맞아요.